안녕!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아프지 않고 잘 지내고 있었나요? 우리 오늘도 함께 마음 모아서 하나님께 신나고 기쁘게 예배드릴 거예요. 자, 준비됐죠? 좋아요. 자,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저를 오늘도 꼭 만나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어떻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이제 하나님께 예배드릴 건데요. 제일 먼저 하나님께 뭘 올려드릴 거죠? 바로 찬양을 올려드릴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때 자리에 앉아있으면 될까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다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께 신나고 기쁘게 찬양 드릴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출발!
용기 level up!
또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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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더 사랑해요, 나의 주님 사랑해요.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나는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오늘도 나는 주를 온 마음으로 찬양하고, 오늘도 주를 전심으로 예배해. 주님 품 안에 따스한 느낌에 아름다운 사랑 찬양해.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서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사도신경으로 고백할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한 줄씩 고백해 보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함께 예배드리는 유치부 친구들 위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해 줄게요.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따뜻한 날씨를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살면서 지은 죄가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것을 믿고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사월의 외울 말씀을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보고 노래로 따라해 볼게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조이 챈트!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자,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들을지 궁금하죠? 우리 그럼 다 같이 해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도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 친구들, 여기 보니까 예수님이 손으로 뭔가 가르쳐주면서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손에 보니까 뭐가 나오고 있죠? 바로 빛이에요. 빛은 어떤 일을 할까요? 많은 일을 하지만 어두운 곳을 밝고 환하게 해주는 역할이에요. 오늘은 예수님이 이 빛으로 제자들에게 말씀을 들려주셨대요. 어떤 말씀인지 다 같이 들어봐요. 얘들아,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그리고 이 빛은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다. 이 빛처럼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에 빛을 비춰서 밝게 하는 것이 너희들의 할 일이다. 우리 친구들에게 전에도 많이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살게 하시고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한 약속을 잊어버리고 동산 가운데 있는 열매를 먹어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더 많이 죄를 짓고 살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을 하나님의 빛으로 환하게 밝히라고 우리를 빛으로 보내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럼 빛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아까 전도사님이 알려준 것처럼 빛은 어두운 곳을 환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 빛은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밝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마치 아침에 해가 밝게 떠서 동네를 환하게 비춰주시는 것처럼 밝게 이 세상을 비춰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빛이 이 세상에 비춰주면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이 밝아져요. 그럼 빛이 하는 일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바로 바른 길로, 하나님께로 가는 길로 이끌어주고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죄에 빠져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계속 죄만 짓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두운 길을 그냥 걸어가려고 하면 어때요? 막 무섭고 걱정되죠? 그런데 어두운 길에 밝은 가로등이 있어서 길을 환하게 비춰주면 어때요? 그 빛이 있는 곳으로 따라서 잘 걸어갈 수 있겠죠? 이것처럼 하나님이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에 우리를 빛으로 보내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사람들을 빛 대신 하나님께로 이끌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자, 오늘도 우리 친구들의 말씀을 잘 들었는지 확인해보고 어떻게 기억해보는 무슨 시간? 오엑스 퀴즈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의 문제를 들려주면 잘 듣고 문제의 정답을 손으로 O인지 X인지 표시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오엑스 퀴즈 시작합니다. 일 번 문제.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 빛으로 보내셨어요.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에 우리를 빛으로 보내셨어요. 자, 이 번 문제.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하는 빛이에요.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맞아요. 우리는 죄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빛 대신 하나님께로 이끌어야 해요. 지금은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헌금 시간이에요. 헌금은 잘 가지고 있다가 교회 올 때 드리는 거 알죠? 헌금송으로 노래만 따라 부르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할게요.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노래하며 주님께 춤을 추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노래하며 주님께 춤을 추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자, 전도사님이 유치부 소식을 전해줄게요. 오늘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엄마 아빠한테 부탁드려서 저 예배 드렸다고 알려주세요. 그리고 기도 제목도 써주세요 하고 부탁해주세요. 그래야 전도사님이랑 선생님들이 알고 꼭 기도해 줄 수 있어요. 우리 어떤 기도 제목이 있는지 그리고 꼭 기억하고 같이 기도해 줄게요. 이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거예요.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한 줄씩 기도해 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예배 잘 드렸죠? 그럼 모두 모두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